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342장 함께 찬송하시면서 우리 함께 오늘 이 새벽을 주님께 예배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42장, 통일 찬송가는 395장에 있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힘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이 새벽을 깨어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힘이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믿음으로 맡기며 오늘 이 하루를 주님 시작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주인 되어 주시고 다스려 주셔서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삶이요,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만 보고 따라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 구약성경 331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331페이지에 있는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이 달리는 말, 달리는 주, 말마, 더하다 가, 이 책지 편을 쓰는 이 주마가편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 주마가편은 달리고 있는 말에게 이 채찍을 가하다는 말로 승리하였다고 안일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열심히 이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의미인데요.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구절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사도 바울이 참으로 열심히 사역을 하고 많은 열매를 맺었지만 그는 거기서 멈춰 서지 아니하고 끝까지 열심을 내어 이 부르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달랐습니다. 여리고성의 승리에 도취되어 아이성에서 아간의 잘못으로 패배하고도 또 아이성에서 승리하였다고 이 가나안 연합군과 싸워야 하는 앞에서 이 스스로 경계하지 못하고 이 기브온 족속과 화친을 받게 되는 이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우리도 2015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더 큰 일을 보기 위해 이 신앙의 여정을 출발하였는데요. 혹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하고 달려가고 있는 부분은 있지 않은지 오늘 함께 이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면서 더 큰 일을 보기 위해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더 큰 일을 보기 위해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2015년 시작함에 앞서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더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보며 달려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죄송합니다. 첫째, 우리는 더 큰 일을 보기 위해 교묘한 속임수를 잘 경계해야 됩니다. 교묘한 속임수를 잘 경계해야 됩니다. 여리고성과 아이성의 전투를 보고 가나안 왕들이 충격을 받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하고자 연합 전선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자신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길 수 없다라고 여긴 기브온 주민들이 꾀를 내어서 자신들이 먼 곳에서 온 민족처럼 꾸미게 됩니다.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른 곰팡이를 핀 것을 준비해서 이스라엘 앞에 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가 신명기서에 나오는데, 우리 신명기 20장 15절에 보시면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에게는 화친을 맺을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러니까 멀리서 온 주민들은 화친을 맺을 수 있다. 원래는 가나안 족속들 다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신명기 말씀에 보니까 멀리서 온 사람들과는 화친을 맺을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을 기브온 사람들이 가지고 와가지고 화친을 맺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들은 여호수아는 바로 그것을 승낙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단은 항상 교묘한 말, 속임수로 우리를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도 하나님께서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지만 교묘하게 죽지 않을 것이라고 그들을 속여서 사단은 죄를 짓게 하였고, 예수님께서 금식하시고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이 사단은 놀랍게도 신명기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공격하지만 이 예수님은 신명기 말씀으로 그것을 승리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분별하기 위해 그 말씀을 배우고 익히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도 요즘 유튜브를 통해 여러 가지 말씀을 접하고 있는데 참 좋은 부분도 많지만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것도 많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도는 우리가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또 그것을 넘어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써서 사단의 어떠한 교묘한 유혹과 공격에도 승리할 수 있는 한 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기 원하는 더 큰 일들을 보시는 2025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에게 물어봤는지를 스스로 경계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봤는지 여쭤봤는지를 스스로 경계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렇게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고 말았을까요? 성경을 그것을 아주 정확하게 우리에게 지적하고 있는데요. 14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다른 민족과 화친을 맺는다라는 거, 특별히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잘못 화친을 맺었다가는 엄청난 이 위험이 다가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중대한 상황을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스스로 결정해 버립니다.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우리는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고 여쭤보고 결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대사를 쓴 이 대사라는 책을 쓰신 이 직업 외교관으로는 최장수 기록인 6년 반을 이 주중 대사로 역임하신 김하중 이 장로님께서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김대중 대통령의 의전 비서관 시절 보고하기 전에 꼭 기도하고 하나님께 여쭤보고 보고하였고, 만약에 기도하지 못하고 들어갔을 경우에는 대통령에게 잊은 것이 있다고 하고 양해를 구하고 다시 나와서 기도하고 들어가서 보고를 하였다고 합니다. 우리도 무슨 일을 결정할 때, 무슨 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여쭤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어떤 것을 결정할 때 그러지 못하고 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왜 중요하냐면, 군대도 어떤 문제가 생기면 보고하지 않으면 그 문제가 내 문제가 되지만, 보고할 때부터는 그 문제는 내 문제가 아니라 보고한 이 보고를 받은 상관의 문제가 됩니다. 신앙도 동일합니다. 기도하지 않고 결정하면 그것은 내가 책임져야 되는 문제고 결정이지만, 기도하고 결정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을 시작하면서 또 오늘 이 하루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하였느냐입니다. 기도하고 결정하는지, 기도하고 움직였는지, 기도하고 행동했는지입니다. 2015년 어떤 일이 있든지 가장 먼저 우리가 기도함으로 결정함을 통해 그 모든 결정의 순간에 하나님의 크신 일을 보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셋째, 우리는 반복적인 죄를 잘못을 경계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사람들과 화친을 맺기 전에 아이성에게 패배를 하였는데 그들이 왜 패배를 하게 된 것입니까? 바로 아간의 죄도 있었지만 그 전에 그들은 교만하고 안일해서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우리 말씀 좀 뒤로 들어가서 여호수아 7장 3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성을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옵소서 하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자신들의 그 하나님께 묻지 않고 올라간 그 연약함, 그리고 아이성에게 분명히 패배하고 나서도 똑같은 이 잘못을, 이 죄를 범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참 어리석다. 아니, 아이성에서 묻지 않고 패배하고 놓고선 또 이 문제에서도 묻지 않는 잘못을 범할까라고 생각하면서 동시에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다르지 않구나. 날마다 반복적인 죄와 연약함에 넘어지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는 날마다 같은 죄에 넘어집니다. 같은 연약함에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 됩니다. 2025년 우리가 반복적으로 짓는 죄, 연약함에 넘어졌다면 2025년은 우리가 깨어서 경계하여서 다시는 반복적인 죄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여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더 큰 일을 보게 되는 2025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2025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더 큰 일을 보기 위해 경계해야 될 것들을 함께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단의 교묘한 속임수에 넘어지지 않도록 더 깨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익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항상 어떤 일이 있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묻고 그 모든 것들을 결정하고 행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2025년 또 오늘 이 귀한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보게 하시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실 때 우리 첫 번째 기도하시기는 무슨 일을 결정할 때 꼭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하시기는 반복적인 죄와 연약함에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이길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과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